이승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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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승윤!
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너무 올라오기 싫었거든요. 올라오기 직전까지 너무 하기가 싫었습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승윤입니다. 역성을 하기 위해 태어난 남자 이승윤입니다. 제가 역성이라는 앨범을 내고, 이 앨범을 내려고 태어난 것 같다. 또 역성이라는 전국 투어를 하면서 이 공연을 하려고 태어난 것 같다 라고 진심으로 몇 개월간 말을 하고 다녔는데요. 믿기지 않을 정도로 오늘이 그 마지막 공연입니다. 그래서 올라오기가 싫었습니다. 저희가 이 공연을 준비를 할 때 이 공연의 컨셉은 역성을 해낸 이후, 역성이 끝난 이후 또 이렇게 컨셉을 잡아서 준비를 했는데요. 역성이라는 건 뭐 단칼에 끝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대번에 끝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건 또 준비한 대로 열심히 하겠지만 저는 이번 3일 어떤 마음가짐으로 여기 올라왔냐면 여러분들의 어떤 여기 와주신 여러분들의 끝나지 않을 것 같은 혹은 끝나길 바라는 혹은 뭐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역성의 용기가 필요한 그런 순간에 무조건적으로 역성을 들어주는 공연을 하자 이러면서 올라왔습니다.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이 시공간에서만큼은 저는 무조건 여러분 편이다 라고 계속 주구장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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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